제이민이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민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느새 이제 일구오가 십 주년이 되었죠. 우리 소장님 올가마리 언비스트 지구 원수 올가마리 소장님을 뽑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유 올가마리와 올가마리 이제 두 가지가 다 나오는 이제 상황이죠. 이번에 나온 언비스트라는 캐릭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훠궈와 같은 이제 캐릭터다. 그 반반 나뉘어가지고 매운맛 아니면 순한 맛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 맛을 다 먹어볼 수 있게 해주는, 할 수 있는 선까지 해보고 가능하면 두 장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Let's go! 오랜만에 진행하는 이제 그호 가챠인데 오랜만에 십 년 차부터로 시작해볼게요. 근데 왜 이렇게 느려? 내게 뭐 저기 속도가 좀 느려진 게 된 게 있나? 어, 이거 예정 예쁘다. 근데 이 십구 이번에 이제 천돌 보고서는 오랜만에 그호에 대한 애정이 다시 솟아올라서 한국어 다시 좀 열심히 돌리려고요. 요즘 좀 약간 관성적으로 돌리고 있었는데, 약간 과제하듯이 돌리고 있었는데 열심히 또 돌려야지. 그리고 이번에 보면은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삼성, 이성, 일성 이런 캐릭터들, 어, 어 이제 그 저기 누구냐, 티아마트가 아니라 아이씨 천사 메타트론, 메타트론 잔의 이제 그 예장이네요. 하여튼 이번에 보면은 삼성, 이성, 일성들 이제 저기 쿠형 포함해가지고 쿠형 리즈 시절 포함해서 저거 했잖아요. 그 모션 개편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오, 요, 요거, 요거 마음에 든다. 구다오, 구다코 시리즈. 자, 하나 더. 서번트. 오성 예장 그만. 나만 이래? <coughs> 어, 뭐야 저 할아버지. 아이씨, 할아버지 시작부터 나오면 좀 약간 기분이 그시기한데요.
여기서 잠깐.
좀 많이 짜증나는데. 아씨, 제발 올가마리 원수님 나와주세요. 지구 원수, 지구에서 뽑고 있어. 당신 지역 지구 전체라며. 우리 집도 지구야. 우리 칼데아도 지구에 있어요. 랄루. 자, 예장 갈게. 아, 예장. 예, 야, 야, 야! 오! 뭐야! 금카 뭐야! 불 좀 꺼줄래? 내 언비스트 좀 보게. 야, 이씨, 전혀 아니네. 아! 퍼시벌! 퍼시벌! 나오면 안 될 것들이 두 개가 나왔어요, 지금 벌써. 할아버지, 그 다음에, 어, 이제 퍼시벌. 욕한 거 아니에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젠장 그만! 오성예장 그만! 다섯 장까지만 나오고 그만 나와. 오성예장 나올 거면 언비스트 나와줘. 아, 메타트론 잔. 어! 아이씨. 순간 예장하고, 아이, 지금 뭔가 둥둥하니까 깜짝 놀랐네. 그냥 올가마리가 나와줬으면 좋겠다. 제발! 아, 금카 그만! 픽뚫 그만! 누구야, 이번에? 고젠! 아줌, 아, 여기도 아줌마잖아? <coughs> 아주, 오늘 뭐야, 가챠가 조금 매콤한 가챠야?
アーチャーインフェルノ、神明ではありません。
연상, 연상의 분들이 나오고 있어.
どうか無礼をお許しください。
할매, 아줌마, 내장? 내장 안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오성 나와줄 때가 됐잖아? 제발! 십! 예장 오성 말고! 로드 에멜로이 꺼져봐! 돌아온 리턴 소장, 올가마리 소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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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장 그만! 야! 야! 이리야 그만! 네가 나올 때가 아니다 임마. 슉. 이것도 한 장 남았네 풀도. 제발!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안되면 동생 불러오겠습니다. 바로 불러온다. 동생이 야구를 보고 있지만 그건 내 알바가 아니야! 내 가챠가 더 중요해. 아, 진짜로! 제발 서번트! 세 개만 좀! 와, 얘도 이제 풀돌이네. 제발! 동생 불러올게요. 올가마리 제발 두 장만 보여줘. 이제 나와줄 때가 된 것 같아. 하나 정도는 보여주세요. 동생이 돌리고 있어요. 아, 젠장. 불 좀 꺼줄래? 아, 그만 나와. 그만! 둘 다 풀돌 만들었어 이 자식들아. 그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또라이 데스네.
信濃の高梨が結ぶ。
아니 씨, 사종, 사성예장이 지금
私は どうぞ。
여기는 아니지만 결제태도 보이는 거니까. 야발. 제발 불 좀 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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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주구장창 예장만.
Lightning! Turn off! Please! 동생이 지금 사십 법제를 하고 있거든요. 신지쿤 십. 야! 또 나왔어 저 할매! 아! 원수님 제발 나와주세요. 나도 지구에서 지금 가챠를 하고 있잖아. 내 칼데아도 지구에 있는 거야 지금. 누가 보면 외계인인 줄 알겠어.
아! 제발 불! 불 좀 꺼봐! 그만 나와 예장! 그만! 근데 이성이 끊길 것 같아 지금. 옆! 이런 개같은. 이거 다음 가챠 얼마나 잘 나올 거야? 나 기대하면 돼? 어? 씨, 나 그냥 있던 거 그동안 다 쓰는 건데! 제발! 이런 거 픽뚫 말고! 야! 나와는 주지? 줄 거지? 사실 이렇게까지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와. 꺼져! 내가 잔느 좋아하는데 오늘 좀 꺼져줬으면 좋겠다. 내 눈앞에서 좀 꺼져봐! 너도 꺼져, 이씨. 제발. 불 좀 꺼봐. 마지막인데! 마지막 십 년차한테 불 좀 꺼봐! 이거 황금 말고! 이런 거 말고! 픽돌 말고, 이 자식들아! 이, 아이씨, 할아버지 또 나왔어? 예, 보시다시피 조졌네요. 아, 미친! 또? 또? 이런 거 두 개 한 번에 나올 거면 그냥 올가마리 하나를 달라고. 아, 진짜 뭐 이상한 연어 새끼가 나오지를 않나. 퍼시벌이 나오지를 않나. 와, 지구 원수 소장님 나도 하나만 좀 가지자. 말했잖아, 지구에서 지금 같이 하고 있다니까? 여기 외계가 아니야. 페그오요? 개인적으로 안, 추천은 안 드립니다. 기존에 했던 분들이 아니면 좀 따라가기가 많이 벅찰 수도 있고, 이게 생각보다 요즘 많이 까다로워져가지고 오랫동안 해왔지만 <laughs> 좀 약간 뉴비 친화적이진 않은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좀 많이 머리가 깨져요. 천장이나 이런 게 없어서 최근 게임이랑 많이 다릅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거를 좀 보거나 이런 거는 나쁘진 않은데 직접 하는 거는 조금 좀 별로 추천을 안 해요. 와, 결국엔 나 없어?
エルドラドのバーサーカー と呼ばれている。
올가마리 원수 못, 못, 못 가져가, 나?
今はそれでいいだろう。
다음 가차고 자식아! 이게 말이 되냐고! 젠장, 내게, 내 칼데아는 소장님 죽어있잖아, 아직도! 가봐. 끝까지 가봐. 어디까지 가나 보자. 에라이. 누가 보면 외계에서 가챠하고 있는 줄 알겠어. 아니 씨, 외계에서 가챠를 쓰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오늘도 씨 예장왕 타이틀은 못 떼고 끝내겠네, 페그오는.